이어서 영상을 하나 더 2편을 찍으면, 저는 이제 그 비즈니스에 임하는 자세로 신념이라고도 할 수 있고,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영적인 거, 그것이 성경에 근거한 신념, 나의 철학 그런 건데, 그걸 제가 대학 때 성경 공부를 통해서 알게 됐어요. 그러면서 제 삶이 굉장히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가 분명하고 목표가 있고 이 진리 안에 간다는 게 너무 자유로웠어요. 그래서 저는 많은 갈등에서 그 부분이 저를 해결해 줬고 행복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제가 비즈니스를 하면서 가장 이루고 싶었던 거는 저의 이제 신앙생활의 핵심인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복음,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신분, 그리고 그것에서 내가 누릴 수 있는 권세, 이런 것들이 내 업 속으로 들어와서 내 업이 거룩하게 되고 구별되고, 또 내 업이라는 거는 창세기에서 보면 우리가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을 떠났을 때 땅의 저주를 받아서 땀을 흘려야만이 먹고 살 수 있다. 엉겅퀴 때문에 이제 우리가 정말 그 노동의 고통이 있었잖아요. 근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받아서 노동이 이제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과 같이 일하는 즐거움, 기적을 맛보는 곳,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룩한 선교지, 장소, <laughs> 그 땅이 거룩하고, 그래서 네 신을 벗어라 했던 것처럼 그렇게 제가 직업이 직업으로부터의 구원, 자유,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곳이 되고 싶고, 내가 진짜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 출근하는 그런 직장을 만들고 싶고, 그것을 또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쓰임받는 이제 그런 방향성이 제 삶의 미션이 되고 비전이 되었어요. 그래서 이 복음과 전도를 어떻게 내 삶 속에 깊이 체험하고 일상에 그거를 끌어들일 것인가, 그런 생각 속에서 계속 비즈니스를 할 수밖에 없었고 하게 되고 열정이 생기더라고요. 지금도 저는 그런 비전과 미션이 나에게 이것을 계속하게 하는 에너지를 공급한다는 생각이 들어요. 비즈니스는 진짜 다른 거에 비해서 2배 정도의 에너지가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에너지는 좀 말씀으로부터 오고 하나님이 나에게 지명하여 불러주시는 사명으로부터, 콜링으로부터 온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정말 그런 사명을 가진 후배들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하고 싶고, 그런 후배들이 차세대에 더 나은 하나님의 비즈니스를 도전하고 최적화하고 고도화시켜서 지금은 전 세계가 급속도로 하나 되고 있는 이 시대에 이제 복음과 전도로 주님이 다시 오실 그 재림의 순간까지 그 비즈니스 속에서 함께 가고 선배들의 뒤를 이어가는 그런 후배들을 지지하고 싶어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